만약 내가 성인인데 내 스스로 내가 원하는 삶을 살겠다고 한다면 그걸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. 다만 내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면 되는 거예요. 한마디로 내 삶의 주인, 내 삶의 운전자는 바로 나라는 겁니다. 이게 무슨 주관적인 철학이 아니고요. 나 혼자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사회에서 만든 법에서 그렇게 보는 거예요. 성인이라면 모든 법적 행위, 권리와 책임의 주체라는 거죠. 이걸 정확히 인식할 때 부모님한테 고맙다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. 기대할 게 별로 없어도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. 그분들이 없었다면 나는 태어나지도 못했고 지금의 내가 될 수도 없었으니까요. 혹시 오해 없길 바랍니다. 나도 법적으로 성인이거든요. 이러면서 부모님한테 따지라는 얘기가 아니고요. 그럼 관계만 더 나빠질 가능성이 커요. 그냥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. 그걸 알고 부모님을 다시 보면 두려움이나 원망보다는 어떤 연민 같은 게 느껴질 수 있어요. 왜냐하면 그분들이 더 이상 내 생각만큼 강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되거든요. 근데 그러면서도 여전히 내 삶에서 어머니와 아버지의 역할을 해줄 누군가를 찾을 수 있어요. 에리히 프롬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.
성숙한 사람이 되려면 자신이 자신의 어머니가 되고 아버지가 되는 단계에 도달하지 않으면 안 된다.
다시 말해서 나는 나 자신에게 언제나 이렇게 말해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.
너가 뭘 하든 어떤 사람이든 나는 너를 사랑하고 너가 행복하기를 바란다.
이건 어머니의 말이고요. 아버지의 말은
잘못했다면 책임을 져야 하고 노력한다면 너는 더 좋아질 수 있다.
이거예요. 그리고 그 아버지와 어머니는 언제나 내 마음속에서 나와 함께하는 거예요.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때 나를 보며 웃어주고 앞이 보이지 않는 길을 걸을 때 할 수 있다고 말하며 용기를 주는 그런 사람. 내가 나 자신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주는 겁니다.